많이 구독해주세요. 좋아요는 필수! 간니닌니 다이어리. 구독은 필수!
안녕하십니까? 하자마자 우르릉 쾅쾅! 아이쿠 무서워라. 번개 맞을까봐 너무 무서웠어요. 방학을 맞아 이박 삼일 여름휴가를 즐기러 비스타 워커힐 호텔로 가는 길입니다. 배가 너무너무 고파서 마트에서 초밥을 샀는데요. 차 안에서 먹는 초밥! 와, 이거 이거 정말 대박 맛납니다. 새우초밥, 참치초밥, 연어초밥 한 입에 쏙 넣고 바깥을 떡하니 보니 어머나, 한강에서 수상스키 엄청 멋있네요. 아이고. 비스타 워커힐 호텔 정문에 딱 도착하자마자 우리 마이린 오빠가 마중을 딱 하고 나와 있네요. 닌니 호텔 로비에 도착하자마자 소파에 점프! 와, 이곳 로비 정말 너무 멋있어요. 하늘에 상어, 상어, 상어. <laughs> 간니닌니가 묵을 호텔방! 와, 대박! 이곳이 천국이로고! 여러분, 이 비스타 워커힐 호텔 저희가 묵은 이 방이요, 많은 광고 촬영이 있었던 곳인데요. 엄청 유명한 곳이라고 합니다. 간니닌니 엄청 신났죠? 이곳에서 이박 삼일을 보내다니 어, 꿈만 같아요. 원형 침대에 원형 욕조까지. 아, 바깥 view는 또 어떻고요? 까꿍! 어머, 닌니 어느새 수영복을 갈아입었네요. 호텔에 오자마자 간니닌니 번개 같은 속도로 수영복 갈아입고 호텔 삼 층에 있는 비스타 수영장으로 향했습니다. 와, 역시 바깥 view가 예술이고요. 아이고, 물도 엄청 깨끗. 물이 좀 깊었는데요. 구명조끼 입고 있어서 안심했습니다. 아직 수영을 잘 못하는 간니닌니 잠수하면서 엄청 재미나게 놀았어요. 여유롭게 수영을 즐기고 있는 간니닌니. 레인도 길고요. 아이쿵! 돌고래처럼 돌고 있어요. 닌니 주특기! 돌고래 쇼에서 볼 수 있는 쇼를 닌니가 다 보여줍니다. 이 장난꾸러기들!
엄청 엄청 재밌었어요.
수영을 마치고 향한 곳은 캠핑 인 더 시티인데요. 호텔 현관에서 셔틀까지 편안하게 갈 수 있는 곳이었어요. 우와, 여러분, 꿈에 그리던 캠핑장이네요. 푸르른 잔디밭에 넘나 멋진 대형 텐트. 게다가 아이고, 이 스테이크 보세요. 아, 환상! 캬, 이곳은 분명 천국입니다. 여러분, 제 볼 한번 꼬집어 보세요. 아, 아파! <laughs> 간니 아빠가 고기를 굽고 있는 사이 간니닌니 그리고 마이린 오빠 열심히 점프 점프하고 있습니다. 우와, 이곳 캠핑 인 더 시티는 넓은 잔디밭 안에서 여러 가지 게임을 즐길 수 있었는데요. 옆에 간이 수영장도 있고 여러 가지 게임 기구들도 있고 잠자리채, 배드민턴도 할 수 있고, 아참, 게임 기계도 있어요. 간니가 엄청 좋아했어요. 야간 풍경인데요. 음, 너무 예쁘죠? 고기가 다 구워져서 열심히 먹고 있는 간니닌니 마이린 오빠. 아, 맛있네. 어, 나 다시 봐도 배고프다. 스테이크, 새우, 케이크 등등등 대박 최고였습니다. 캠핑 인 더 시티에서 재밌는 시간 보내고 다시 호텔방으로 go go! 닌니는 열심히 작품 활동에 몰두해 있고요. 간니는 그럼 그렇죠. 핸드폰에 몰두해 있습니다. 투니버스 웹드라마 빛나는 나라에 푹 빠진 간니. 이곳 세면대가 두 개라 간니닌니 나란히 씻고 있습니다. 집에도 이런 세면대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오잉? 오늘 하루 종일 놀아서 피곤했는지 눕자마자 꿈나라로 go go go! 자, 아침이 밝았습니다. 지금 간니닌니 어디로 향하고 있을까요? 음, 조식 먹으러 왔네요. 비스타 호텔 일 층에 있는 델비노 레스토랑입니다. 인테리어가 정말 끝내주네요. 종류별로 다양한 빵! 우리 빵순이 간니 엄청 좋아합니다. 닌니는 좋아하는 초코머핀 집었네요. 미역국, 아이고 뜨거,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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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간니는 우아하게 포도주스 한 잔 딱 마시고 빵 흡입! 이곳 델비노 레스토랑도 바깥 view 대박이에요.
우아하게 조식을 즐기고 난 후 곧바로 향한 곳은 호텔 야외에 위치한 리버파크입니다. 살짝 비가 내려서 그런지 덥지도 않고 너무너무 물놀이하기 좋은 날이었어요. 마이린 오빠를 만난 간니닌니. 아이쿠, 이 녀석들 잼나게 놀고 있습니다. 오프 오프! 아이고, 닌니 물 먹었어요. 눈도 못 뜹니다. 한적하니 놀기도 너무 좋았어요. 정말 이곳은 어디를 가나 풍경이 끝내줍니다. 어머머머, 불총놀이! 페드라! 슝슝! 어푸 어푸 어푸. 간니가 니니 물총을 메고 공격! 장난꾸러기들! 물놀이 한참 하다가 리버파크 안에 있는 레스토랑에서 뷔페도 즐겼습니다. 진짜 맛 최고! 물놀이 끝내고 나서 간 곳은 비스타 호텔 지하 일 층에 있는 키즈클럽이었는데요. 시설 엄청 깔끔하죠? 간니는 비치되어 있는 책들을 읽고 있고요. 우리 닌니 놀거리들이 엄청 많아서 신났습니다. 제법 잘 올라가죠? 아이쿵! 자자자, 올라가 봅시다. 하늘 끝까지 가봅시다. 웬만한 키즈카페 못지않네요. 호텔 안에 정말 볼거리, 놀거리, 즐길거리가 정말 많은 것 같습니다. 아니, 이곳은 와, 호텔 일 층에 있는 일본 레스토랑 모에기입니다. 그 말로만 듣던 일본 대판 요리! 이렇게 큰 대판 위에서 우와, 저 신선한 해산물을 촤르륵 요리하고 요리되자마자 바로 즉석에서 먹는 곳입니다. 스테이크에 랍스타, 모밀국수, 와, 이곳 정말 대박 중에 대박! 정말 배불리 먹고 온 신세계였는데요. 엄청나게 볼거리가 많은 레스토랑이라 이곳은 조만간 별도로 영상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많이 기대해주세요.
저녁 배불리 먹고 호텔 로비에서 팔백 년 된 나무 위에서 펼쳐지는 레이저쇼를 구경하고 있습니다. 신비로운 영상들과 레이저쇼가 고목 위에서 펼쳐지니 정말 신비로웠어요. 간니닌니, 마이린 오빠 나란히 로비에 앉아서 넋놓고 구경 중입니다. 간니닌니 여름방학 정말 최고로 보내고 있네요. 밤에 비스타 사 층에 있는 스카이 야드로 향했는데요. 우와, 이곳 정말 대박이에요. 서울의 야경이 한눈에 들어오고, 아, 게다가 족욕을 즐길 수도 있었는데요. 낭만의 끝판왕이었습니다. 혹시 비스타 워커힐 가시게 되면 이곳 꼭 가보세요. 강추! 대박! 아, 체크아웃의 날이 밝았습니다. 아, 다시 가고픈 비스타 워커힐 호텔 최고였습니다. 방학이 되었다고 들로 산으로 혹은 외국으로 나가지 않아도 호텔에서도 이렇게 멋진 휴일을 보낼 수 있는 게 너무 좋았습니다. 여러분도 가족분들과 함께 즐거운 여름방학 보내세요. 이상 이박 삼일 비스타 호텔에서의 여행기 밀착 중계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우리 내일은 뭐하고 놀까? 간니닌니 많이 구독해주세요. 꼭이요.